두 번째 게임 사 쿼터입니다. 지금 벌써 두 시 넘었어요, 형.
잘 돌렸다. 승기 형! 저 이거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 아, 짤. 어, 아이고, 까비.
아유, 승현 아쉽다.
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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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박스! 담배 한 대 피고 올게요.
<laughs>
나? 허리. 나 지금 오늘 세 달만 뛸 거야. 아, 그래요? 네 달, 네 달? 네 달?
형 허리 안 좋으세요?
나
네 달이야, 네 달은.
아예 나가고. 그래서 나 오늘도 안 뛰려고 하다가
네 달은 개뻥이다. 체육관 게을러 하는데.
아니 근데 아니 근데 승경이 올라간다고 뛰니까 이게.
야, 야, 존나 낮아.
아니 높아요 형. 뭐가 존나 낮아요.
야, 너 그냥 힘으로 빡, 빡 이거는 승기가 날라간다고.
승경은 손이 빨라서 안 돼요.
그 상농어 사건. 디스가 특이해서.
승기야, 너 왜 우리 배신 때리고 여기
아, 배신이 아니에요.
왜 배신 때린 거야?
배신이 아니에요.
어떻게 된 거냐고.
배신이 아니에요. 저도 한번 형들 술자리 따라갔다가 그, 그 오라는 소리를 한 삼십 번 들어가지고 거기서.
야, 먼저 데려가면 임자 아니야?
<laughs> 아, 그때, 그때 결국에 그 다리 인대 끊어진 것 때문에 쉬고 있었거든요, 한창.
<laughs> 먼저 데려가면 임자 아니야?
아, 그때 끊어졌었어 너?
예. 저 깁스했잖아요, 그때. 예, 술자리 때문에.
저기로 가면.
분리! 승환 good shot! <laughs> 오!
줘야지.
열려! 승환 좋다!
Violation.
저거요?
응? 음.
아.
엔드에서 패스 못 주다가 손 밟은 violation.
영상 못 찍었네 방금. 아이고.
어? 링 안 닿잖아.
아우 성호 형.
진행, 진행, 진행! 뭐예요? 파울인가요?
조심 조심! 안 다치게.
파울이에요? 뭐예요? 파울이에요? 뭐예요?
<laughs> 괜찮으세요?
근데 내가 그때
어우! 쓰리.
안 되겠네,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
아.
안 되겠어, 안 되겠어.
아까 한번 블락하셨어요. <laughs> 영수 형 블락하셨어요. 승환이.
아, 승기 형 수비 못하는데?
<laughs>
개블락한 거 찍었지?
예, 찍었어요. 그건 찍었어요. 그 다음에 넣는 걸 못 찍긴 했는데 그래도 block은 찍었어요, 형.
블락만 찍으면 돼.
<laughs> 어우.
아, 씨발, 존나 힘드네.
개 힘들지.
뛰어올라!
어, 아이고! 아! <laughs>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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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!
<laughs>
까비! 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, 저희 볼인가 본데요?
아, 아. 아. <laughs> 어, 됐다.
아유!
다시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칠, 육, 오, 사, 삼.
나이스! 커버 좋다!
야, 빠르게 가, 빠르게 가!
아이고!
아유!
까비, 까비, 까비.
까비, 까비!
아, 까비야, 까비 괜찮아.
백코트 해야지, 백코트 해야지!
아, 너무 힘들다, 씨발.
아. 육, 오, 사,
어, 뭐야? 아? <laughs>
야, 수영아 해.
육 초, 육 초!
오, 사, 삼, 이, 일.
오! 털어놔.
어, 끝내, 끝내.
와, 씨발, 너무 힘들다, 너무.